차가 없어. 아, 당황. 여러분 안녕하세요, Kman입니다. 자, 오늘 오랜만에 차를 보러 가는데 제가 노리던 차가 하나 나왔습니다. 여기에 뭔지는 가서 보여드릴 건데 새 차는 아니에요. 중고차고 한 10년 가까이 된 차입니다. 그리고 마일리지가 거의 뭐 8만 킬로예요. 그런 차 보러 가는데 지금 dealership이 문을 닫은 시간입니다. 왜 닫은 시간에 차를 보러 가냐, 멀쩡한 시간에 보러 가야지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, 아이고 와이퍼 비가 오는구나. 아, 비 오는데 왜 선글라스 끼고 있어 난. 눈이 부시는 것 같지? 늙어서 그런 것 같아. 왜 dealership이 문을 닫았을 때 가냐? 이 차는 밖에서 봐야 될 게 있습니다. 딜러가 있는 데서 보려고 하면 살짝 불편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. 밖에서만 보고 이 차를 정말 살지 말지 판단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, 아니지, 판단 충분히 못하죠. 밖에서 봤을 때 멀쩡하고 나중에 안에 봤을 때 멀쩡하지 않을 수 있죠. 충분히. 1차적으로 밖에가 엉망이면 사면 안 되는 차기 때문에 밖에를 먼저 보러 갑니다. 그렇습니다. 상황이. 어머, 신호 바뀌었어. 어머, 가야 돼, 가야 돼. 에이, 못 가, 못 가, 못 가. 에이, 쟤 날아갈 뻔했는데 안 날아가네. 텔루라이드 브레이크 진짜 좋다. 그리고 지금 가는 dealership도 집이랑 꽤 멀어요. 거의 뭐 한 40, 50분 거리에 있는, 여기서 40, 50분 거리면 주행 거리로 치면 거의 한 30km 정도 돼요. 30km 넘을 수도 있어. 넘나? 넘을 것 같아. 그 정도 멀리 있는 곳인데 그만큼 매물이 잘 안 나오는 차죠. 뭐냐고요? 일단 부지런히 가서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막간에 가는 길, 캐나다 밴쿠버의 포장도로 노면 컨디션 수준을 보시겠습니다. 야, 이 고프로 손떨방 너무 좋은데? 얘 지금 차가 거의 뭐 오르락 내리락 막 하고 있거든요. 노면이 아주 배 타는 듯한 느낌인데 카메라에는 전해지지가 않네. 저 반대편 차선은 더 심해요. 올 때 막 중간에 차 점프하기도 하고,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. 아, 도착을 했는데 비가 살짝 오긴 했는데, 야, 일단 뭐 내려보겠습니다. 아, 여기는 토요타 매장이에요. 제가 일본 차를 사러 오진 않았겠죠? 차가 없어. 나와 있어야 되는데. 차 있는 건 확인하고 왔는데. 아, 이거 혹시 직원이 타고 다니나? 이쪽은 얘네 주차장이 아니잖아. 야, 이런 황당한 경우가 다 있네. 차가 없네. 야, 완전 허탕이네. 아, 당황. 다른 데 세워놨나? 근데 여기 매장이 랏이 여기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아, 여기 옆에까지인가? 여기 옆에도 있나 보다. 아, 어쩜 있을 수 있겠다. 아, 어? 여기 왜 Do not enter야? 여기인 것 같은데, 여기다, 여기. 그치. 아, 찾았습니다. 어이구, 없는 줄 알고. 아, 이쪽이네. 사실 여기 매장 처음 와봐서 중고차는 실내에 넣어놓질 않아요, 대부분. 짜잔, 저기 보이시죠? 1세대 포드 랩터. 빨간 거 아니고, 또 빨간 거 보고 랩터라고 그런다, 누군 또. 저 실버 컬러입니다, 이거. 네, 앞에 윈치 달려있죠? 이거는 뭐 거의 off-roading을 뛰었다고 보면 되고, 1세대 6.2L SVT 랩터. 뭐 머플러도 순정이네요. 저는 그렇게 개의치 않아요. 뭐 10년 된 건데 저 정도 없으면 좀 섭섭하지. 물론 없는 게 낫겠지만, 왜냐면 이게 10년이 됐는데도 아직 차가 반값도 안 떨어졌어. 그러니까 누가 사겠어 이걸. 자, 그러면 지금 비가 와서 기어 들어가서 보고 싶은데, 일단 이 고프로로 밑에 상황을 찍고 집에 가서 한번 쫙 봐야겠어요. 아, 얘네 휠 바꿨네. 새 휠이죠. 딱 봐도 뭐 휠 4개는 새 걸로 바꾼 것 같아. 이거 아닌데 저 앞바퀴만 바꿨나 보다. 아니, 수리했나? 어디 보자. 이거 보고 알아요, 택을. 아, 이거 여기 보면은 이거 어느 나라 언어야? 이거 영어인데? 신기하네. 아무튼 이거 제가 보기엔 수리한 거예요. 바꾼 건 아니고. 휠이 보니까 상태가 뒷바퀴 두 개는 약간의 작은 상처들은 있네요. 근데 나머지는 뭐 됐고. 아, 근데 저런 뒤에 테일 라이트 저게 상태가 왜 저러지? 테일 라이트가 저렇게 뽀개질 짐을 뭘 실었나? 윈치도 상당히 좀 사용감이 있어요. 최근에 단 건 아니고. 자, 그러면 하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역시 off를 탄 차기 때문에 녹이 많이 슬었죠. 녹이 없으면 좋긴 한데. 아, 그리고 쇼옵소반 보고 리프 스프링도 상태가 별로 좋진 않은데, 물론 10년이 된 차니까. 스페어 타이어도 별로 상태 좋지 않고. 아, 근데 녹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슬었는데? 야, 여기 저 skid 뚫렸네, 밑에. 아유, 저기도 빵 쳤구만, 언제 한번. 일단 등속 조인트라든가 쪽에 오일 샌 부분은 안 보이고, 보면 여기 쇼옵소버가 이쪽에서 분명히 뭔가 샜거든요. 근데 저 쇼옵소버가 이쪽에서 오일이 새는 게 보이는 게 맞는 건지, 아이, 별론데. 일단 저기 범퍼 보이죠, 여기. 그게 왜 중요하냐면 얼만큼 저기를 많이 부딪혔을까. 저것도 어떻게 보면 그 off-roading을 어떻게 탔는지가 딱 눈에 띄는 건데 나쁘지 않아요. 많이 살아있고 그건 그나마 다행이네요. 근데 어이구, 프레임이 너무, 야, 이거 느낌 별론데? 보면 towing 와이어가 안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towing 패키지가 없는 차네요. 보니까 이게 프리 와이어가 되어 있는 건지 와이어를 작업한 건지 모르겠어요. 7핀은 들어있는데 3단 폴더 tonneau cover 들어가 있고, 지금 매물이 10만 킬로 안 넘은 차가 없거든요. 랩터가 10만 킬로 넘어도 한참 넘은 차들밖에 없어서. 그리고 이게 2012년식이에요. 13년식부터는 또 바뀌어. 여기가 HID 램프가 들어가고요. 그러니까 프로젝션 타입의 라이트로 바뀌고, 근데 모양이 훨씬 나아지죠. 실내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바뀝니다. 이 2013년식부터. 제가 2014년식 F150을 탔었기 때문에 기억이 있어요. 2012년식까지는 1세대면서 올드 버전이에요. 그래서 하여튼 다르다, 뭐 그 정도. 차의 사용감은 그냥 뭐 그래요. 겉에서 봤을 때 연식에 비해서는 나쁘지 않은데 하체는 거의 한 50%는 썩었다고 보면 되겠네요. 뭘까 이게? Recondition 했다고? Not found 나오는데? 실내는 지금 열어보지 못하지만 키로수가 많진 않으니까 다 없은 느낌은 안 나는데 그래도 스크래치가 많이 나네. 어우, 스크래치가 왜 이렇게 많아? 저기에? 어머, 뭐 저거는 큰 문제는 아니지만 아, 보긴 싫겠다. 뭐 10년 된 차 뭐 많이 기대하면 안 되겠죠. 하체를 찍었으니까 집에 가서 확인을 하고, 제가 보기엔 지금 마음으로는 51대 49로 치면 안 사는 게 51, 키로수가 짧아도 가격도 아직 44,000불인가 5,000불이 이거 스티커 프라이스예요. 뭐 얼마나 깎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가격도 비싸고 하체 상태도 너무 생각보다 좋지 않고, 아무튼 집에 가서 한번 그 영상으로 본 다음에 그 다음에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뭐 일단 바이. 그런 거 있잖아요. 사우나 갔다 와서 몸은 아주 깨끗하고 좋은데 100m 달리기 하면 뭐 한 30초 나오고 이럴 것 같은. 제가 이거 말고 또 하나 지금 딜 하는 중인 게 있어요. 현대 엘란트라n N이에요. 제가 얼마 전부터 전륜구동에 약간 재밌는 차 이런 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, 옛날 제가 한국에서 차 한참 탈 때는 전륜구동 차밖에 없었잖아요. 그걸로 재밌게 탔었는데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엘란트라n N이 좋다고 그래서 찾아보니까 없어요. 근데 최근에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딱 한 대가 있는데 그것도 제가 찾고 있던 수동이 딱 있다 그래서 지금 딜하고 있습니다. 딜하고 있는 중간에 그 세일즈맨이 퇴근 시간이 돼서 <laughs> 연락이 두절이 됐다가 다음날 텍스트는 왔는데 어찌됐든 그 다음날도 노는 날이라 해서 그 다음날까지 가야 되는, 그 사이에 차 팔리면 어쩔 수 없다는 뭐 그건데, 사실 웬만하면 그냥 오케이 하고 살려고 했거든요. 차값 깎는 것도 웃기고 요즘 같은 시대에. 근데 그 차를 MSRP보다 2,995불, 그러니까 3,000불 더 내래요. 아, 그래서 또 MSRP보다 더 내는 건 좀 그렇잖아. 고민입니다. 그거 일단 딜 해보고, 포드 랩터는 집에 가서 한번 보고 여러 가지로 결정을 좀 미뤄야 될 것 같아요. 결정을 빨리 서두르는 건 정말 좋지 않아. 딜할 때 항상 제가 후회하는 게, 제가 서두르다 나중에 보면 제가 꼭 후회해요. 뭐 가격적이든 차 상태든 어찌됐든. 근데 지금 오랜만에 중고차를 또 보는 것이라서 이제 나이 먹었잖아. 차도 많이 사보고 더 실수하면 좀 쪽팔린 거지. 근데 이게 많이 사도 영업사원들한테는 못 당해. 여러분도 알죠? 제 스스로 많이 알아봐야 된다. 뭐 세일즈맨이 무슨 잘못이에요. 차가 저런 걸. 이 친구들은 차 파는 게 일인데 차 상태를 보는 게 일이 아니잖아요. 뭐 warranty고 이런 거 해당 사항이 없는 차기 때문에. 아, 골치 아프네.
에이, 정말. 근데 진짜 마음에 들진 않네. 나중에 이 딜이 어떻게 되는지는 추후의 영상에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집에 왔습니다. 아까 찍었던 하체 영상을 볼게요. 왜 이렇게 어둡냐? 한번 일단 볼까요? 이게 약간 진흙 자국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녹슨 정도가 상당히 심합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. 이렇게 프레임 쪽이 긁히거나 찍힌 자국도 좀 있고, 뭐 접합 부위가 떨어질 정도의 녹은 아직까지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뭐 10년이 된 차기 때문에 이거는 주행거리하고 상관없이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거라고 보이고, 휠도 뭐 어마어마하게 완전히 막 이건 진짜 그냥 막 탄 것 같은 정도의 차인데. 자, 아무튼 확실히 정했습니다. 이 차는 안 사는 걸로. 엘란트라n이 딜이 잘 돼야 될 텐데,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쪽 매니저가 아직까지는 딜을 잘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엘란트라n이 지금 다른 매장에 하나도 없다고 하니까. 아, 근데 그러네. 벨로스터n은 수동차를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는데 이미 단종이 된 거고, 그거보다 엘란트라n이 훨씬 좋다고들 그래서 야, 모르겠다. 뭐 어떻게든 되겠죠. 아무튼 이 차는 안 사는 걸로.